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그 다조인사의 죠인기를 쓰다가 자꾸 이 내부 안에서 보이시나요? 이게 안 보이나? 아이씨. 자꾸 이게 찝어 먹는다 그러죠. 찝혀가지고 손목이 아프더라고요. 하루 한 10시간 이상씩 하려니까 손목이 아파서 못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열십자로 돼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요건 또 작아요. 이게 청색인데 청색도 잘 안 들어가고 커넥터가 백색 커넥터도 잘 안 들어가요. 들어가서 이제 잘 돌아가긴 들어가는데 청색은 아예 거의 안 들어가죠. 보이시죠? 거의 안 들어가요. 그다음에 회색은 보이시죠? 예, 요렇게밖에 안 돼요. 요렇게밖에. 그래서 그나마 다조인사께 이게 많이 잘 들어가요. 이게 커넥터가 회색까지도. 근데 이제 회색 쓸 일은 거의 드물잖아요. 제가 요즘에 화장실 쪽에 육방 돼가지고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회색을 쓰는데, 그래서 제가 손목이 아파서 오늘 날짜로 들어왔습니다. 어디 거냐 하면은 어디 거냐 하면요, 이게 정금금속의 결선기예요. 지금 현장에서 하나 쓰고 있어요. 하나는 다조인사 쓰고 있고 하나는 정금금속도 쓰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하루 써보니까 이게 좀 찝어먹는 현상이 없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J4000? 뭐 가격을 이거 선전하는 건 아니고 제가 써보니까 뭐 그렇다는 거예요. 가격은 하나 시키면 택배비 포함 54,000원, 두 개 시키면 10만원 그렇게 하더라고요. 내일부터는 이제 이거 정금금속 가지고 두 개 가지고 결선할 건데, 정금금속이 지금 정금금속도 적색 커넥터 잘 들어가죠? 청색 커넥터 잘 들어갑니다. 잘 돌아요. 근데 잘 안 돌아요. 그죠? 억지로 해보니까 요 날에 의해서, 안에 있는 날에 의해서 이걸 잡아줘가지고 힘에 의해서 결선이 탈착이, 부착이 되긴 되더라고요. 먹어 들어가긴 먹어 들어가는데, 별로 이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뭐 이래 이거. 이 안에가 보이시나? 여기는 십자가로 돼 있어가지고 찝어먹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 소개가 아니라 잠깐 한번 새로 샀으니까 한번 돌려보죠 뭐. 어우, 이게 배터리가 없네요. 집에서 그냥 막 쓰는 건데, 어우, 탄내가 나는데, 십몇 년 된 건데 현장에는 이제 좋은 거 있고. 저는 지금 상황에서 이 정금금속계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더 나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지금 상황이 이 정금금속계 괜찮아요. 그래서 새로 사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다가 힘이 약해서 안 돌아요 지금. 배터리 다른 거 갖고 올까? 아예 안 도는데. 내일부터는 새로 산 요 정극금속 걸로 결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는 다시 영상을 쪼개야 되겠어요. 그 3계층 간 그 EPS실에 배관을 입선할 때 그 배관을 찾는 그런 방법인데, 물론 물이 차 있는 경우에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걸 제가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죠인기로는 영상 소개하는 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